안녕하세요. 윤럽TV입니다. 한 구독자분께서 예고편에 나온 블랙박스에 대한 뇌피셜을 부탁하셨는데요. 그러고 보니 지난 9회 예고편 분석 영상에서 블랙박스 부분은 그냥 지나친 것 같아서 이번엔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 블랙박스는 우리가 차에 흔하게 설치하는 블랙박스로 보이죠. 어떻게 보면 예고편에서 약간은 뜬금없는 장면이기도 한데요. 지금까지 블랙박스가 이렇게 클로즈업 된 적은 없었죠. 다만 강마리가 삼마마에게 부탁해서 주단태의 행적을 찾을 때 블랙박스가 한번 언급된 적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예고편의 블랙박스가 그때 언급되었던 블랙박스는 아닌 듯한데요. 그렇다면 이 블랙박스는 누구의 차에 있던 것일까요? 일단 시즌3에 나온 차들을 전부 살펴봤는데요. 예고편에 나온 하얀 블랙박스를 쉽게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오윤희의 검정차에도 하얀 블랙박스는 없었고, 진분홍이 하은별을 납치했던 하얀 차에도 이와 같은 블랙박스는 보이질 않았죠. 또한 심수련이 천서진을 태우고 오윤희를 찾으러 간 차, 조비서가 운전하는 차, 천서진의 차에도 이런 블랙박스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윤희가 하은별이 기절해 있는 진분홍의 차를 막고 있는 모습에서 이 문제의 블랙박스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천서진은 뒤늦게 현장으로 온 뒤 하은별을 먼저 구출했고, 뒤이어 오윤희를 구하려다 마음을 바꿔 오윤희를 저 세상으로 보내버리죠. 그때 블랙박스가 보이지 않았던 이 진분홍의 차에서 갑자기 블랙박스가 튀어나옵니다. 주단태의 차와 충격한 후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이 하얀 블랙박스는 마치 천서진을 찍는 것처럼 그쪽 방향을 향해 있습니다. 결국 이 블랙박스는 천서진이 오윤희를 밀어버리는 모든 과정이 다 담겨있는 증거물이 됩니다. 물론 목격자인 하은별이 있긴 하지만 하은별은 청아의료원에서 개발한 기억을 지우는 약을 과다 복용해서 조기 치매가 올 수도 있는 상황이죠. 이런 하은별에게 잊혀진 기억을 되찾게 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블랙박스는 천서진의 악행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증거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 진분홍의 차는 바다에 빠진 뒤에 완전히 망가진 채로 인양되었죠. 반면에 예고편의 블랙박스는 너무도 깨끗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장면은 사고 후의 장면이라기보다는 이 블랙박스에 천서진의 만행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어떤 회상 장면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다면 이 블랙박스 안에 메모리 카드는 누가 발견하게 될까요? 일단 펜트하우스 세계관의 무능한 경찰은 메모리 카드를 발견 못한 것 같죠. 카드를 발견했다면 당장 천서진을 잡아갔을 테니까요. 저는 왠지 이 메모리 카드를 발견할 사람은 하윤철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윤철은 시즌3 오윤희의 죽음 이후 완전히 각성한 모습이죠. 또한 약한 여자 하은별을 계속 추궁하는 등 어떻게든 그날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가장 애쓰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고편에서 천서진의 목을 조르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일단 로건리의 수술을 지시한 사람이 천서진이란 걸 알아채고 난 뒤에 행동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혹시 블랙박스를 발견한 사람이 하윤철이라면 모든 진실을 알고 난 뒤 분노하는 하윤철의 행동일 수도 있겠네요. 아직까진 관련 근거가 부족하기에 빨리 9회 본방송을 봐야 어느 정도 답이 나올 것으로 보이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뇌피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